사람보다 강하니라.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다시 십자가의 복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고린도 전서를 살펴보는데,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다민족 공동체입니다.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다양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세상에서 만날 일 없는 자들도 교회에서 지근거리에서 자주 만날 수 있죠. 그럼 우리 여기 있는 계신 분들만 해도 쉽게 만날 수 있는 분들은 아니잖아요. 그죠? 어떤 공통분모가 실은 세상적으로 그렇게 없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서 우리는 늘 또 매주마다 또 만나죠. 설마 저 사람도 교회 다니나 싶은 이들까지도 교회를 다닙니다. 어떻게 교회가 구성되는 것일까? 어떻게 교회가 하나 될 수 있을까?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소명을 따라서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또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다시 십자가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입니다. 17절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 교회는 당시 누구에게 세례받았느냐가 중요한 쟁점이었습니다. 유명 목회자에게 세례받는 것이 은근 자랑거리였고, 또 이것으로 사람들이 나뉘어지기까지, 나는 바울에게 받았다, 나는 아볼로에게 받았다, 아니다, 나는 게바에게 받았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소명은 세례 베푸는 데 있지 않다고 공개 선언을 합니다. 이는 당시 사도 바울에게 세례받음으로 이 자부심, 자긍심을 가지고 있던 많은 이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발언이었으나, 그는 사람의 인기에 영합하지 않고 진리에 부합하는 길을 선택하지요. 또 복음 전함에 있어서도 중요한 결단을 합니다. 이것은 2장에도 나오는데, 고린도는 화려한 웅변술과 수사학이 발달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을 현란한 말솜씨로 현혹해서 이 밥벌이를 하는 이 소피스트들, 일종의 그 지혜자들, 활개를 쳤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같은 유의 복음 전파를 거부합니다. 오히려 그 어떤 첨가물 없이, 인공적인 MSG 없이 그대로의 날것인 순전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때 사람들로 하여금 말 잘하는 바울을 주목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그분을 주목할 수 있게 때문에 그리스도를 순전하게 증거하려고 애를 썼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된 교회, 또 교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란 문제는 다 일어난 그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생각보다 단순하게 접근합니다. 그것은 인간 중심적인 시선을 그리스도 중심적 시선으로 돌리는 데 있었습니다. 교회는 마음 중심에서 그리스도를 놓치는 순간 겉모양과는 달리 겉으로는 뭐 우리가 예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떤 봉사도 한다 한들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 그리스도를 놓치는 순간 인간적이고 사적인 모임으로 전락하기가 쉽습니다. 그러기에 익히 알고 있는 진리잖아요. 십자가의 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고자 애를 써야 합니다. 이 시간도 그런 거예요. 이 시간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려고 마음을 다해서 애를 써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죠. 자, 사도 바울이 본격적으로 무엇을 다루는지 한번 18절로 20절을 교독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사도 바울은 다시 십자가의 도를 가르칩니다. 어떻게 보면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영적 은사란 은사는 다 받은, 여러분이 성경을 좀 더 읽어보면 고린도 교회처럼 은사를 많이 받은 교회가 없어요. 아주 각종 은사를 다 받았습니다. 이게 좋게 보면 좋지만 부정적으로 보면 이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 중에 또 하나가 영적 교만이었거든요. 이 교만에 빠지기가 쉽죠.
스스로 신령하다 여기는 자들에게 영적 베이비같이 신앙 초창기 때나 필요할 법한 이 십자가의 도를 다시 이야기한다는 것은 여러분 자존심 상할 수 있습니다. 아, 십자가를 누가 모르겠어요. 교회 1년만 다녀도 늘 듣는 게 십자가인데 신령한 세계로 점점 들어가는 듯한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의 십자가의 초보적인 도를 얘기한다는 건 기분 나쁠 수도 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들 밑바닥에 흐르고 있는 이 우상 숭배적 성향을 드러내서 제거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는다 하는 자들도 십자가의 도를 추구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아, 이건 초보 때나 필요한 거다. 처음 예수 믿을 때나 필요한 거지, 그 이후에는 그보다 더 놀라운 영적인 지식, 그노시스라고 그러죠. 탁월한 어떤 신비한 어떤 지식. 십자가의 도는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양과 염소처럼 양극단으로 나뉘어 버리죠. 멸망하는 자들에게 십자가의 도처럼 미련한 것이 없어요. 그러나 신기하게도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십자가의 도보다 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끌리는 게 십자가의 도죠. 십자가에 끌리는 거죠. 적절한 예일지는 몰라도 얼마 전 신문기사를 보니까 삼성이 세계 최초로 3나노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다는 그런 기사를 좀 봤습니다. 반도체 전쟁을 치르고 있는 시대에서 이것이 얼마나 비약적인 발전인지 저 같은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자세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하튼 혁신적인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3나노, 나노라는 게 굉장히 아주 격차잖아요. 그죠? 그러나 만약 3나노 반도체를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여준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제가 상상해 볼 때는 동전 한 입만도 못한 이게 쓸모없는 거 이게 탁 이게 치워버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알아야 그게 귀한지를 알죠. 그 진가는 이제 아는 사람에게는 금이나 은보다도 더 탁월한 거죠. 이 기술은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거. 십자가의 도가 마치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세상의 지혜로 볼 때 십자가의 도처럼 미련하고 쓸모없는 것이 있을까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합리적인 사고, 또 이성, 또 어떤 세상의 권세가 신의 자리에 있는 시대에 어디 뭐 나가서 전하기도 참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죠? 뭐 러시아가 저렇게 막 강력하잖아요. 중국 강력하잖아요. 아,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지혜다, 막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뭐 가서 외치라고 하면 우리 중에 담대하게 외칠 자가 누가 있겠어요? 부끄럽죠, 뭐 이거. 여기서나 뭐 또 우리가 막 이렇게 또 십자가 십자가 하지 뭐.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죠. 당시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는 매우 거리끼는 걸림돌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갈릴리 변방에서 온 유대 청년 하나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막 떠들고 다니는데 이건 뭐 누가 믿을 수 있겠어요? 거적대기 같은 거 하나 있고 뭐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이거 뭐 누가 믿겠어요? 또 다 봤지 않습니까? 몇 년 동안 막 미치광이처럼 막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떠들고 다니다가 십자가에서 아주 처참하게 죽는 장면을 다 봤어요. 근데 그 예수를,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믿으라고 한다면 그게 거리끼는 걸림돌이 되는 거죠. 턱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또 당시 헬라 철학이 굉장히 발달한 이 대도시에서 살아온 자들에게 십자가의 도를 전한다면 여러분, 이때 당시 사람들은 십자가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지배권 아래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가 어떤 처형인지는 다 알고 있었어요. 세련되고 화려한 그 아테네 철학이 그대로 전수된 이 고린도, 그 철학과 지혜가 발달한 도시에서 십자가의 도를 전했을 때 이들의 반응은 거의 한결같았습니다. 뭡니까? 미개한 거예요. 너무너무 미개한 겁니다. 여기 미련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거 좀 점잖은 번역이에요. 정확한 원어의 번역을 그대로 한다면 정신 이상적인, 정신 착란적인, 미치광이 뭐 이런 뜻이에요. 그 정도로 당시 지혜자들이 볼 때, 고린도 안에 있는 지혜자들이 볼 때 이 십자가의 도는 미개하다 못해 미치광이들이 막 혼잣말로 떠들어대는 말처럼 그런 들린 겁니다. 그게 십자가의 도예요. 오늘날처럼 이렇게 교회가 많고 이런 데서 복음을 전하기도 여러분 쉬운 게 아닌데 아예 없는 데서 이 십자가를 전한다. 가장 극악한 십자가의 처형 장면을 다 알고 있는 그때 당시의 문화권에서 십자가를 전한다는 건 유대 세계에서나 헬라 세계에서나 다 환영받지 못하는 가장 이상한 걸 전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런 문화에서 태어났고요, 그런 문화의 공기를 들이마시면서 흡입하면서 자라고 성장한 자들이었습니다. 똑같이. 이들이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인 데는 상당한 장애물이 있었고요. 설령 그 장애물을 넘어서 영접했다고 해도 늘 그러한 문화 속에 살기 때문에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그 유대인들의 문화에 오염되기 쉬웠을 거 아니에요? 그죠? 또 헬라 그리스도인들은 그 헬라 문화권의 그 문화적 혐오감 그 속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 또 오염이 또 되는 거죠. 영향을 받죠. 내가 예수를 믿어도 우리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아무리 여기서 우리가 신앙생활해도 또 가정에 가고 세상에 직장으로 들어가고 사람들과 만나다 보면 거기에 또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이들도 그랬어요. 고린도 1세기 성도들도 똑같았습니다. 22절을 보시면 여러분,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표적, 즉 하나님의 능력인 그 기적을 추구하는 성향이 아주 강했습니다. 어떤 능력, 어떤 기적, 어떤 표적, 막 이런 것들을 열렬히 사모했다는 거죠. 반면에 헬라인들은 기본적으로 지혜, 소피아라 그러죠. 그 지혜를 추구하는 성향이 강했습니다. 이 그리스인들. 이런 내적인 성향도 있고 문화적인 어떤 영향에서 벗어나기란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죠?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지만 예수님께 얼마나 영향을 내가 받고 사는가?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주간 살았잖아요. 그죠? 매일 살잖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얼마나 영향을 받고 사는가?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정말 뭔가는 추구하고 뭔가의 에너지를 쏟고 뭔가 애를 쓰면서 열정을 부리고 뭐 이렇게 삽니다. 그죠? 근데 정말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가? 그 중에 예수님의 비중이 얼마나 되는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우리에게 늘 씨름이 되는 영역이에요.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일생 추구해야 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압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걸 믿는다고 고백도 하고. 그러나 실제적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바는 다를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또 그것이 또 달라요. 조금씩. 이 사람은 이런 거, 이 사람은 이런 거 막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 교회를 다녀도 입술의 고백과는 달리 그리스도로 하나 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죠. 그리스도를 우리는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추구하기를 원합니다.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 내면을 장악하고 있는, 중심을 장악하고 있는 추구점이 있다는 거죠. 그게 사람마다 또 다르고요. 그런 사람들이 각자 이렇게 모여드는 곳이 또 교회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요, 신비적인 성향이 아주 강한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방언을 받기를 원하고 또 특별한 영적 은사를 추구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말씀을 또 중시 여기는 성향이 있어요. 아, 교회는 말씀이야. 아, 이거를 가지고 또 교회를 선택하기도 하니까 다 같지 않을걸요? 어떤 분이 이런 거, 어떤 분이 이런 거. 그러나 이 모든 성향 속에는 예수 믿기 이전에도 내 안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 내 안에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이런 쪽으로 더 마음이 가고 그것이 예수 믿은 이후에도 막 드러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최고의 추구 대상이 된다면 우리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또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처럼 하등하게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하등하게 보지 않을 겁니다. 시간이 갈수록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 통합되는 은혜, 아, 예수를 중심으로 이 세상을 충분히 통합적으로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구나. 아, 그 확장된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걸 보여주는 사람이 대표적으로 이 사도 바울이죠. 아울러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탁월한 대상으로 시간이 갈수록 더 보입니다. 어느 유명한 미술 작품에 여러분 매료되었다고 해보실까요? 처음에는 그 작품에 매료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예전에 반고흐의 그 젊은 시절에 그 스케치한 책을 쭉 읽는데 어마어마하게 스케치를 합니다. 근데 그 책을 쭉 하면서 그 일기도 읽어보고 쭉 하는데 이 사람이 정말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 작품을 그리는 작가는 어떤 자일까? 어떤 영혼의 소유자일까? 막 궁금한 거죠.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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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런 거를 창조적으로 그릴 수 있지? 그래서 그 사람과 만나서 교제를 하고 싶은 생각도 막 들겠죠.
그러다 보면 우리는 그 작품에 다 실리지 않은 웅장한 영혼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작품을 넘어서 위대한 영혼의 소유자에 매료되지요. 매료되죠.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해 스스로 incarnation, 내려오신 분, 내려오신 분이다 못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한 이 신비한 사건의 진면목을 우리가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이 사건 자체가 주는 의미가 얼마나 경이롭고 탁월하고 아름다운 사건인지, 더 나아가서 이 모든 사건을 일으킨 장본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우심에 매료되지 않을 수가 없는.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의 아름다움을 구했다면 그리스도인들은 그 투박한, 척박하기 그지없는 아주 메마른 그 십자가에 달리신 처절하게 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광활한 광대한 영광과 탁월함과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버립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볼 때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이때 우리는 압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의 진면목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가진 지혜라는 것이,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 그 실체가 그 앞에서 적나라하게 또 드러나죠. 십자가 앞에서 세상의 권세라는 것들이, 세상의 지혜라는 것들이 그 탁월할 것 같은 그런 지혜와 능력의 그 유한함, 그 무상함, 그 헛됨, 아무것도 실질적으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는 그 무능력함, 그 앞에 얼마나 보잘것없는, 이사야가 말한 것처럼 들에 피는 꽃과 같은, 메마르는 풀과 같은 그런 것임을 우리는 그 실체를 그 십자가 앞에서 가장 무력하고 가장 지혜가 없어 보이는 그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허상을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 눈이 떠지면 질수록 우리는 겸손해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보잘것 없어 보이는 껍질 안에 영롱한 진주가 감춰져 있듯이 육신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처절하다 못해 저주받은 것처럼 보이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그 십자가의 도 안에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이 반도체 칩처럼 아주 집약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이 십자가 안에 응축되고 집약되어 있다는 것. 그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보게 되고 보면 볼수록 매료되고 그 하나님의 지혜의 깊이를 알 수가 없고 능력의 깊이를 알 수가 없고 늘 안 것 같은데 더 십자가의 담금질을 받으면 받을수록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크로스가 이루어진 자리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와 사랑이 이렇게 교차를 하고 있는가, 그게 그 안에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이 그렇게 공존할 수 있는가, 거기에 우리는 매료돼 버리는 거죠. 그 은혜에 매료된 자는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의 길을 가는 자들, 모든 세상 부귀영화를 내려놓고 십자가의 증인된 길을 가게 만드는 그 강력한 그 힘은 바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 눈이 열렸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여러분, 보다 웅장하고 보다 화려하게 이 세상에 등장했더라면 수많은 이들에게 더 영향을 미칠 것이라 여길 수도 있겠지만 십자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그것은 인간의 교만을 여러분 죽이기보다는 부추기기만 할 뿐이겠죠. 그죠? 세상의 사람들에게 영합할 수 있는 방식으로 했다면 절대 세상의 그 교만을 죽이지는 못했겠죠. 신기하게도 세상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자에게만 가장 미련하고 가장 약해 보이는 십자가의 도의 반전의 은혜가 나타난다는 것. 참 이건 신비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이 가장 지혜롭고 가장 강했을 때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에요. 몰라요. 저는 그랬습니다. 가장 약해 있을 때, 가장 무력함을 경험할 때, 그때 심령이 가장 가난할 때로 가난할 때, 그때 저는 예수의 십자가를 발견했습니다. 경험했습니다. 봤습니다. 끌렸습니다. 정말 놀라운 거는 우리가 높아져 있으면, 내가 지혜롭다, 내가 능력이 있다 할 때 십자가는 그 자취를 감춰요. 그러나 내가 낮아질 대로 낮아질 때 신기하게도 십자가는 내 앞에 영롱하게 비춰옵니다.
그 속에서 가장 영광스럽고 탁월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보여주는, 아무에게나 그 속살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가장 약하고 가장 보잘것없는 자들에게 그 속살을 여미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정말 신비합니다. 얼마 전 세계적인 석학이죠. 조던 피터슨이라고 12가지 인생 법칙, 이분은 썼다면 어마어마한 베스트셀러고 교수고, 이 사람의 회심 이야기를 좀 봤는데요. 현 시대 최고의 좌파 철학자가 있죠. 슬라보예 지젝이라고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최고의 철학자입니다. 이 사람과 논쟁을 떠도 밀리지 않는 조던 피터슨, 이 사람이 어느 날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가정사에 직면합니다. 그때 두려울 정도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고 울면서 고백하는 장면은 수많은 사람에게 충격을 가져다 줬습니다. 그 딸이 예수를 믿게 되고요. 그 와이프가 예수를 믿게 되고, 우리나라 이어령 교수님 그 이상의 석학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되는, 너무 두려울 정도로 자기는 지금 두렵다고 울면서, 아무리 이성이 탁월해도 그 죽음 앞에 섰을 때는 무용지물이니까 인간의 실존을 적나라하게 발견하는 거죠. 그 앞에서는 십자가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십자가의 도를 깨달아 보면 볼수록 우리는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그저 은혜로만 사는 죄인임을 가슴 깊이 새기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어떻게 있게 된 겁니까? 우리가 지혜로워서 여기 있는 건가요? 다음 주에 좀 살펴보겠지만 능력이 많아서 좀 된 것 같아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는 정말 은혜 아니면 이 자리에 감히 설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죠. 십자가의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서 있게 됩니다. 아울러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모여서 그의 말씀을, 그의 마음을, 그의 뜻을, 그의 길을 최상의 가치로 여겨서 추구하게 되죠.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는 하나를 꼽는다면 여러분 누구라고 하겠습니까? 무엇이라고 할까요? 아, 목사님 저는 학위를 따는 겁니다. 아, 목사님 저는 어느 직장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불필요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마음의 고백이죠. 목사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저는 그분의 말씀, 그분의 하트, 그분의 뜻, 그분의 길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추구하고 싶습니다. 안 돼서 그렇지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이때 이런 자들의 공동체는 예수를 중심으로 한마음 공동체 모이면, 우리를 이렇게 모이게 한 거는 여러분 솔직히 이 자리에 우리를 모이게 한 거는 그 누구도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만남, 이해할 수 없는 모임, 하나가 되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잖아요. 그분의 말씀은 다 공유가 되고, 그분의 하트가 공유가 되고, 그분의 뜻이 공유가 되고, 그분의 길이 우리에게 아멘을 불러일으키니까 예수 공동체, 예수의 십자가 좀 안 것 같은데 저만치가 있는 그 십자가 더 알게 해달라고. 십자가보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알게 해달라고. 그것이 우리의 최고의 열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